히트. 한 마리 왔네요.
Like a soldier, like a champagne, like a 맥주, like a tequila, like a wine, like a liquor.
Like a soldier, like a champagne, like a 맥주, whoa, wine, liquor.
I like it, I like it, I like it, I like it.
짠! 신난다 choikou입니다. <clears throat> 영상이 다 날라가 붙다. 오늘 낮에 아까 한 3시? 3시 반쯤 와가지고 여기 신리방파제 올라왔는데, 낮에는 전갱이 아징 데이게임 해보고 저녁에는 볼락 한번 치보고 그래 하겠습니다. 일단 대는 아징 때 1000번 릴에 0.4 에스테르, 그리고 쇼크리더는 1, 그리고 지그 헤드 0.4, 그 다음에 웜은 그냥 기본 웜 요거 가지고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히트. 한 마리 왔네요. 사이즈 큰 것만 보여주고 작은 거는 바로 여기서 방생하겠습니다. 히트. 아이고 빠졌다. 아니네. 아이고 작아라. 귀엽다 귀여워. 완전 열쇠고리다. 가만있어 가만있어.
히트. 20분이면 12마리 가능하다 지금. 내 다음 주에 포항 간다. 그 동생 있어가지고. 신리방파제에서 여기까지 하고 친구랑 이제 또 볼락 하러 포인트 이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친구가 억수 많이 잡았어요. 다 해가지고 한 몇 시간, 한 2시간? 안 됐는데 거의 한 40마리 가까이 잡은 것 같은데, 친구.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저는 몇 마리 못 잡고. 일단은 이제 이동해갖고 다른 포인트 가가지고 이제 저녁에 또 볼락 피딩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이제 자리 옮겨서 포인트 이동했습니다. 이동하고 이쪽에 아징 떼 가지고 하다가 좀 이따가 뭐 던질지도 써보고 한번 그렇게 하겠습니다. 입질 오는데 콩갱인데 계속 느낌이 딱. 던질지는 83ml 대 이거 합사 0.45, 그 다음에 릴은 3000번, 그리고 쇼크리더 2, 던질지 8g, 지그헤드 0.75 이렇게 해갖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내가 이때까지 멀리 가고 잡아본 기억이 많이 없는데. 오, 히트. 야, 푹푹푹 한다. 히트. 에잉? 콩갱이.
콩갱이입니다. 콩갱이. 볼락 잡으러 왔는데. 자, 일단 방생. 요거 걷고 가자 이제. 이거 걷고 갑시다. 그래, 뭐 안 나오는 거 뭐 이거 더 개긴다고 나오는 것도 아니고. 뭐 저녁에는 볼락 좀 할라 했더만은 안 되네요. 춥기도 춥고 이제 오늘 철수하고 전기 콩갱이 몇 마리 잡다 이제 가네요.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낚시 가실 때 방아 항상 따뜻하게 하세요. 너무 춥습니다. 안녕.
Like a soldier, like a champagne, like a 맥주, like a tequila.
Like a soldier, like a champagne, like a 맥주.